좀 잘생긴 애들도 많고 인기 있는 애들도 많은데 저 20대 때 많이 했는데.
한번 들어봐 주실래요?
나는 벽이다.
네, 좋습니다.
아!
야, 멋있다. 역시 믿음직한 센터.
배 아파요 진짜로.
나는 벽이다.
아, 진짜 배 아파.
나는 벽이다.
진짜 배 아파요.
잠시만요. 조금 더 그 막 이게 아니라 아, 짝! 이런 느낌.
아, 너무 어려운데?
야, 한 방에 끝내.
아, 맞아, 맞아. 그거예요. 바로 바로 그거였어요.
간다. 진짜 잠시만. 아! 왜 맞잖아.
네, 맞아요.
맞죠?
아, 밀면 안 되지. 나는 벽인데 네가 건드리면 밀리잖아.
벽이어도 밀어도 되지 않아요? 아, 배 아파. 아, 배 아파. 아! 형 잠시만, 잠시만. 아, 배 아파.
나는 벽이다.
아, 빨리 비켜봐요, 빨리.
컷!
아.
네, 감사합니다.
나는 벽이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빨리 끝나면 안 되는데.
파이팅입니다. 운동하러 가셔야 되나요?
이제 운동하러 가야 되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
계속 뵙겠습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저 내일 모레 마흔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